정크랫은 이 덫 까는 게 밟아야 되잖아요. 근데 호그는 호그 덫은 달라요. 안 밟아도 이 미터까지는 커버가 돼. 그래서 이 가운데에 탁 놓으면은 발동을 해요. 뿅! 반지름이 이 미터라는 거는 코너에 깔아도 돼. 정크랫이랑 달라요. 호그는 이렇게 덫을 깔아놓으면 안 보이다가도 사람이 지나가면 퐁 하고 터져. 근데 일단 터지고 나면 그 범위가 이 미터에서 육 미터가 돼. 이 미터, 지금 딱 이 미터, 이 미터. 호그는 이 딸깍으로 <laughs> 이거 딸깍하면은 <laughs> 레킹볼 지나가다가 딸깍 펑 하고 터져. <laughs> 심지어 정크랫보다 더 이게 안 보여요. 생긴 게. 더 쪼만해. 던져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톡 하고 깔려. 보세요. 지나가다가 터진다? 왜 안 가냐? <laughs> 가라고. <laughs> 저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시죠? 범위 생각보다 넓어. 길을 삼 초 동안 완전히 봉쇄를 할 수 있어요. 데미지도 끝까지 밟으면 구십 데미지, 터질 때는 육십이었나? 합이 백오십 데미지인데 슬로우까지 주니까 웬만한 담력이 아니면 저건 못 건너가요. 여러분도 그래서 쿨 타임 되면은 이렇게 벽에다가 휙 하고 던져놔요. 그러면 이렇게 깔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볼 때쯤에 터져 있어. 딱 이 코너에서 보일 때쯤에 터져. Hi 하면서. 호그 재밌더라고요. 나 이거 이번에 팔 시즌 재밌을 것 같아. 마우가도 나오고 호그도 리메이크 되고 레킹볼도 있고. 라마트라는 재밌었냐고요? <laughs> 라마트라는 <laughs> 보는 사람이 재밌지 않았나? <laughs> 똑같아. 저렇게 막아놓으면 돼요. 어때요? 훨씬 호응이 편해. 하면 돼. 이러면 뭐다? 쏘기 전에. 아나가 뒤에 숨어 있었구나. 아, 이건 아나가 잘했다. 나! 살게 해주세요! 던져놔야 돼. 어디에 던져놓느냐를 찾아보니까 문이 있더라고. 이렇게. 보실래요? 이렇게 우리 팀이 사이드 썼다가 돌아올 때 안전을 제공할 수 있어. 까꿍. 회로 막기. 밟는다니까?
뭐 체력이요? 체력은 많이 낮은 것 같던데. 어때요? 사이드 하나를 아예 신경을 끄고 한 곳에 집중하면 이렇게 능력치가 변해요. 못 오는 게 보이죠? 와, 저걸 점프로 피하네. 밟고. 숨 돌리기도 이런 식으로 게임이 돼요. 터져라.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지. 나 처음에 로드호그 나왔을 때 즐겜 모드로 영상을 올릴지 아니면 그 코치 모드로 영상 올릴지 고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조회수를 선택했어. <laughs> 아, 유익한 것도 좋지만 <laughs> 일단 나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 아직 킬금이니까 봐주세요. 나 킬금이네? 나 고수인데? 휙 던져놔. 그럼 이쪽 길 막히는 거야. 효과음은 저 그거 윈도우 그거 뭐냐, 뭐라고 불러야 되냐? 사운드 설정하는 거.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아닌데? 그 이퀄라이저. <laughs> 에피타이저. <laughs> 아, 잠시만. 어, 좀 많다. 이렇게 휙 던져놔. 그럼 여긴 이제 안전지대야. 깔아놔. 쭉 가. 쭉 뒤로 가. 오, 훅 갈 뻔했네.
야, 바티스트가 죽냐? <laughs> 바티스트는 왜 죽어? 아! 살려줘. 아. 또 졌다? 이 판만 딱 편집해가지고 올릴까? 그럼 사람들이 좀 써먹지 않을까? 한번 볼래요? 로드호그가 지금 있으면 레킹볼 어떤 느낌인지? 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조건이 있어. 호그가 사이드에 덫을 깔 줄 알아야 돼. 사람들 안 쓰는구나. 사람들이 나처럼 덫을 안 까는구나. 이거는 몰랐지. 콤보용으로만 사람들이 쓰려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걱정을 안 해도 되긴 해요. 내가 맞을 게 아니거든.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죠? 까꿍. 아, 솜브라가 나오는데? 야야야, 이제 우리 팀이 해줄 거야. 깨워줘. 난 살게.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레킹볼 캐리가 돼버렸는데? 내가 <laughs> 내가 호그를 잘 쓰는 거였어? <laughs> 나 그게 나 리워크된 호그 그게 정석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정석이 아니라 <laughs> 선구자였어?
어디 제대로 해보실까?
이거는 예상을 못했는데. 나 원래 이거 레킹볼로 호그한테 카운터 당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laughs> 아직 그 첫날인 걸 감안을 해야 되는구나. 미안해 미안해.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상대방의 레킹볼이 나오면 호그로 새길에다가 한번 덫을 깔아보세요. 대부분 그러면 해결돼. 선생님? 이건 내 에임이 잘못했다. 우와, 감사리. 보답으로? 보답으로 내가 아무튼 캐리를 해줄게. 아, 근데 지금 눈 엄청 따가워요. 저 눈 건조한 것 같아. 나. 다 알아요. 깨워줘. 도리깨 때려줘. 뒤로 빠지고. 아, 나 지금 눈물 줄줄 흘리면서 하고 있어. 와, 이게 안 터지네. 까비 아깝쇼. 예. 드디어 덫을 밟았다. 까비 아깝다. 그래도 이 정도로 시간 끌었으면 할만하지. 그죠? <gasps> 나 이거 서, 이거 패배 flag 그린 거야? 기다려봐.
응?
모이라가 함께함.
해평 먹고 와도 됩니다. 이야, 멋있다 이번 거. 어디 갔마? 이야, 이거 불공이 안 맞았다. 너무 아깝다. 노렸는데. 아무튼 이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레킹볼이 짱짱이다. <laughs> 기다려봐요. 이거 끝났고 리플레이로 잠깐만 그걸 보여드릴게요. 내가 주로 어떤 길로 다니는지를 보면은.